오늘 성경에 나오는 백사십칠 세 된 야곱이 만약 오늘 우리의 예배 회중 가운데 있다면 그런 상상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이 야곱 앞에서 설교를 한다면 이 백사십칠 세 된 야곱은 이 말씀을 어떻게 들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해 봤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강권적으로 야곱에게 복을 선포하셨습니다. 돌베개를 베고 자던 큰 번민 중에 있었던 야곱에게 세 가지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야말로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꿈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그 세 가지 복은 이러했습니다. 첫 번째는 너가 지금 누워있는 그 땅, 그 땅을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고 내 자손들이 동서남북으로 흩어져서 모든 땅의 족속들이 너와 네 후손을 통해서 복을 얻으리라. 두 번째 약속은 이것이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서 이 땅으로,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너에게 허락한 이것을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 그 약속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창세기 사십칠 장입니다. 야곱은 백사십칠 세가 되어서 지금 죽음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야곱의 입장에서 저 창세기 이십팔 장의 약속을 바라볼 때 그 하나님의 약속, 그 하나님의 복 지금 이루어진 겁니까? 아니면 이루어지지 않은 겁니까? 이거 심각한 얘기 아닙니까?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 첫 절에 보신 대로 지금 내 후손들은 애굽 땅, 고센 땅에 거주하면서 여기서 생업을 얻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있는데 베델에 누웠을 때 너가 지금 누워있는 이 땅, 이 땅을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 하신 이 약속, 죄송하지만 좀 요원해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라 하셨는데 지금 난 애굽에서 눈을 감으려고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은 단순한 한 개인적인 인물이 아닙니다. 야곱은 곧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더 넓은 의미에서는 야곱은 우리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을 대표하는 그런 인물이에요. 우리가 곧 야곱이고 야곱이 곧 우리입니다. 야곱은 한 개인의 인물을 넘어서는 예표적인 인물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일 인간의 축복과 하나님의 복은 분명히 다르다는 걸 배웠습니다. 분명히 구분되어야 되는 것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야곱의 축복, 이삭의 축복, 그거 사람의 축복이에요. 그런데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그건 분명히 여호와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십칠 장에서 야곱의 시각에서 바라볼 때 그 창세기 이십팔 장의 약속, 그 복은 그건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꿈속에서 들은 말씀이라. 꿈에서 말씀하신 꿈 같은 말씀이라. 야곱이 잘못 들은 걸까요? 야곱의 회개. 오늘 설교 제목을 야곱의 회개라고 잡았는데 저는 야곱을 다시 만날 수만 있다면 묻고 싶어요. 야곱의 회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쯤 천국에서 야곱이 이제야 와서 제대로 회개할 수 있는 것 아닌가. 백사십칠 세를 살았어도 몰랐던 것 아닌가. 백사십칠 세를 살아도 하나님의 약속, 그걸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뜻과 그 방식은 야곱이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시면 야곱이 감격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것을 베델이라고 부르면서 여호와께 서원하면서 말합니다. 주여, 내가 가는 길에서 주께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 입을 옷, 그걸 제때제때 주셔서 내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에 돌아오게 하시오면. 야곱이 바랬던 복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먹을 떡, 입을 옷 제때제때 풍족하게, 풍요롭게, 평안하게 주셔서 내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는 그 복이었어요. 그러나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는 그 길은 평탄한 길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야곱이 원하는 방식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가 원했던 아내는 라헬이었지 레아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레아를 통해서 약속을 이루시잖아요. 레아가 루벤을 낳고 시몬을 낳고 레위를 낳고 그리고 유다를 낳습니다. 야곱이 생각과는 달리 라헬이 아닌 레아를 통해서 이루어졌어요. 평안히 먹을 떡, 입을 옷, 그걸 주시길 바랬는데 현실은 반대예요. 여러분, 창세기 얼마나 많은 장면이 나옵니까? 야곱이 부르짖잖아요. 울부짖잖아요. 내가 라헬을 위해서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이 어찌 됨이니까? 화가 납니다. 짜증이 납니다. 야곱이 생각한 바와는 전혀 다르게 이루어졌어요. 성경에 보시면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다. 레아와 라헬 사이에 있었던 시기 질투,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거예요. 성경은 그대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라헬이 언니를 시기하여 여종 빌하에게 너 야곱에게 들어가라 말했고, 레아는 자기의 출산이 멈춘 후에도 동생을 시기하여 실바를 데려다가, 그의 몸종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들어가라. 인간의 시기와 질투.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시기와 질투를 통해서 당신의 약속을 이루시는 거예요. 인간의 죄악을 통해서 구원의 약속을 이루시는 거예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나니 하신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인간의 죄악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이루십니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는 그렇게 이루어졌던 거예요. 여러 사람들 가운데 시기와 질투 때문에 이루어졌어요. 이게 은혜예요. 요셉이 고생고생한 이유도 따지고 보면 그 뿌리는 어머니들 사이의 시기 질투입니다. 그것이 형제들 사이에서 시기 질투로 있었고 동생을 팔아버린 범죄, 또 거짓말. 그러나 그 죄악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의 구원의 약속을 이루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창세기 사십이 장부터 사십칠 장까지의 이야기를 쭉 읽어보시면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나옵니까? 야곱은 야곱대로 속이 타들어가서 그냥 속이 까맣게 됐어요. 요셉은 훨씬 이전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까? 속이 다 타들어갈 대로 타들어가서 속이 까맣게 탔었죠. 근데 그 사십이 장부터 사십일 장까지는 이제 형제들은 형제들대로 또 속이 타들어가잖아요. 막내 동생 베냐민까지 애굽과 가나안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기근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거기서 요셉과의 관계에서 있었던 수많은 그런 복잡한 이야기들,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이루시는 거예요. 내가 어디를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하는 이 이야기. 여러분, 창세기 마지막 장이 뭡니까? 창세기 오십 장. 창세기 오십 장 한 장 전체가 야곱의 장례식 이 장 행렬입니다. 하나님은 그럴 정도로 당신의 약속을 지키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을 조금 더 비판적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처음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처음 된다 하셨는데, 그 관점에서 오늘 성경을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오늘 야곱 끝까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경배한 건지, 아니면 지금 애굽의 총리가 된 그 요셉을 의지하는 마음은 없었는지, 오늘 이 자리에 야곱이 있다면 솔직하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 재차 여러 번 걸쳐서 요셉에게 맹세를 받고 또 맹세를 받는 모습이 나옵니다. 붉은 팥죽으로 에서에게서 장자권을 사고 나서 재차 에서에게 다짐받고 또 맹세를 받는 그 야곱의 마음, 그 버릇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것 아니냐고 솔직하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내가 너에게 은혜를 입었거든. 지금 요셉한테 얘기하는 얘기입니다. 내가 너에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너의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요셉의 인애와 성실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애굽을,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재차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조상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 저 막벨라 굴에다가 거기다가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요셉이 맹세했어요. 그런데 야곱이 또 이르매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글쎄요, 오늘 야곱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에게 이러한 솔직한 고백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베델에서 돌베개 베고 잘 때 하나님 분명 너가 누웠던 그 땅, 그 땅을 너의 후손에게 주신다 했는데 이제 와서 보니 백사십칠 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훨씬 뒤에 이제 와서 보니 수백 년이 지나서 모세의 출애굽 역사 이후에 열두 지파가 그 땅을 차지한 이야기, 나도 지금 와서 보니까 이제 알게 된 거지. 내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란 이 말씀, 오늘 한국 땅에서 이렇게 읽혀지고 있다는 것, 제가 어떻게 꿈에라도 생각했겠습니까? 내게 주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로운 이름, 그 이름이 오늘 이렇게 불려지는 걸 내가 어떻게 상상이라도 했겠습니까? 이제 와서 보니 하나님 앞에 이제 와서 경배하게 되고, 이제 와서 제대로 예배하게 되고, 이제 와서 비로소 회개하게 된다고. 야곱의 회개와 찬송. 글쎄요, 얍복 나루터에 있었던 그 회개가 진짜인지, 세겜에서 고생고생한 후에 그의 가족들에게 이제 우리가 베델로 다시 올라가자, 그때 회개가 진짜인지, 아니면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의 삼십일 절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하는 이 경배가 진짜인지, 나의 한없이 부족한 이 회개도 하나님께서 진실하게 기쁘게 받아주셨으니까 은혜였지, 사실 내 마음의 회개, 이제 돌이켜 생각해보니 그건 온전한 것이 아니었다고. 어디까지나 상상이지만 상상 속에서 야곱을 만나서 야곱에게 묻고 야곱에게 얻을 법한직한 그런 대답입니다. 요셉이 맹세하니 야곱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삼십일 절에 나오는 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드린 그 경배, 그 진짜 경배 맞나요? 네, 그땐 그게 진짜 경배인 줄 알았는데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앞에 제가 고백하고 있는 이 경배와 비교가 비교해보니 비교가 되지 않을 그 경배였다고. 이제야 비로소 하나님 찬양하게 된다고. 이제야 비로소 하나님께 진짜 회개하게 된다고. 만약 야곱이 오늘 우리 회중 가운데 있다면 야곱이 꼭 우리에게 그런 얘기를 들려줄 것 같지 않으세요? 야곱은 끝까지 야곱입니다.
에서에게 팥죽으로 장자권 사고 재차 다짐받고 물어볼 때 그때나 오늘 요셉을 앞에 놓고 재차 다짐받고 맹세를 받을 때나 야곱은 끝까지 야곱이에요. 백사십칠 세가 되었지만 물론 야곱 하나님을 믿었죠. 하나님께 경배했죠. 그러나 애굽의 총리 되신 된 자기 아들 요셉 믿은 건지 그 마음은 정말 없었는지. 여러분, 이게 인간입니다. 이게 인간의 한계예요. 이게 우리의 회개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하나님께서는 그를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주시는 거예요. 이게 은혜예요. 우리를 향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와 동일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야곱이 도저히 상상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켜주셨듯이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아버지께로부터 와서 아버지께로부터 가는 본향을 향해 가는 우리의 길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의 길을 지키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야곱을 다그쳐 몰아붙여도 아마 야곱은 담대하게 대답할 겁니다. 정말 당신 마지막으로 회개한 건 맞냐고. 죽을 때까지 붉은 팥죽에서 에서에게 장자권 산 그 야곱의 승질머리 그대로 남아있는 거 아니냐고. 아무리 아무리 우리가 다그쳐 물어도 몰아붙여서 물어도 야곱은 대답할 거예요. 그게 나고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셨노라고. 작은 믿음을 큰 믿음으로 여겨주시고 작은 헌신을 큰 헌신으로 받아주시고 나의 부족한 회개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회개로 받아주신, 얍복강가에서 밤이 맞도록 주의 사자와 씨름하면서 회개했다고 하지만 브니엘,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봤습니다 얘기했지만 그 회개가 어떻게 온전한 회개였겠냐고. 하나님이 져주신 것이지. 하나님이 내 회개를 그저 기뻐 받아주신 것이지. 백사십칠 세에도 다 깨닫지 못한 하나님의 은혜, 어떻게 내가 젊은 날 다 깨달을 수 있었겠냐고. 처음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처음 되게 하신다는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도 진리였다고. 세겜에서 눈물 흘리며 우리가 베델로 올라가자, 모든 장신구 상수리 나무 앞에 묻고 베델로 올라가자 할 때 그 회개도 하나님이 기쁘게 여겨주셔서 새로운 기회를 주신 것이지. 이제 와서야 백사십칠 세가 아니고 천국에 와서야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알게 되고 이 비밀을 깨닫게 되고 내 이름 이스라엘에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 그 비밀을 이제야 알게 돼서 하나님 앞에 이제 회개하게 되는데 어떻게 그때 회개가 온전한 회개였겠냐고. 그저 잠시 눈을 들어 하나님 바라본 것뿐인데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온전한 회개로 받아주시고 너무 기뻐하신 것이지. 백사십칠 세 이 나이에도 다 깨닫지 못한 하나님의 은혜, 어떻게 젊은 날에 내가 다 깨달을 수 있었겠냐고. 오늘 우리 가운데 야곱이 있다면 야곱은 아마도 꼭 그렇게 간증하실 것 같아요. 성도 여러분, 그 야곱이 바로 우리이고 우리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 야곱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요셉이 맹세하니 야곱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하셨던 주님, 이 말씀 속에 오늘 야곱의 모습 속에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그가 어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그 귀한 뜻을 다 알 수 있었겠습니까마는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하는 그 경배를 주님은 또한 기쁘게 받아주셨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아, 그 야곱이 바로 우리이고 우리가 그 야곱일진데 주님, 처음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처음 되게 하신 그 말씀이 야곱의 삶 속에서도 진리였고 우리의 삶 속에도 진리인 줄로 아는데 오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사랑이 내가 이 땅으로 너희를 반드시 돌아오게 하리라 하시면서 야곱을 막벨라굴로 인도하셨듯이 오늘도 아버지께로부터 와서 아버지께로 가는 우리를 본향을 향하러 가는 우리의 순례의 길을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약속을 온전히 지켜주실 줄로 아오매 오늘도 우리를 이스라엘 삼아주신 그 사랑에 힘입어 오늘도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